자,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지금 각 A와 마주보고 있는 요 변의 길이를 우리는 small a라고 할게요. small a라고 하고요. 또 각 B와 마주보고 있는 것은 small b, C와 마주보고 있는 것은 small c 이렇게 어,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각 A에서 선분 비씨에 수선을 내릴게. 이렇게 수선을 내려가지고 수선의 발 H라고 하고 H가 선분 비씨를 두 개로 나누고 있죠. 같지는 않아. 이등분 하는 건 아닌데 두 개로 나누고 있죠. 각각을 X, Y, 각각의 길이를 X, Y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A라는 것은 X 플러스 Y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X에다가 Y를 더하면 A 길이가 되잖아. 이렇게 되죠. 그러면 X, Y를요. 코사인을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X, Y를 코사인을 이용해서 어떻게 나타내느냐. 지금 코사인 B, 코사인 B는 어떻게 됩니까? C분의 X인데 이해할까? 직각삼각형을 기준으로 코사인 B는 C분의 X가 되겠지요. 자, 그러면 코사인 C는 어떻습니까? 코사인 C는 B분의 Y가 되겠습니다. B분의 Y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알겠지? 자, 그래? 그럼 X만 혼자 남고 싶다. 어떻게 해야 돼? 양변에 C를 곱하니까 C 코사인 B가 되겠네요. Y만 혼자 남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B 코사인 C가 되겠네요. 아하, X, Y가 나왔구나. X, Y가 나왔어. X, Y를 다른 이름으로 A, B, C를 이용해서 표현을 했어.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지. X, Y에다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요 위에다 한번 써볼까요? A는 무엇이야? X 대신에 C 코사인 B가 되고요. 또 Y 대신에 B 코사인 C가 됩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 이걸 가지고 다른 것도 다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잘 보세요. 자, A라는 게 있었다. A라는 게 있으니까 A라는 변이 있으니까 비씨가 여기 나왔어. A 말고 비씨가 나왔어. 그리고 C한테는 코사인 B, B한테는 코사인 C 이렇게 곱해줬어. 이 흐름을 알겠죠? 그러면 A 말고 B를 해볼게. B는 어떻게 되겠어? B는 A, C가 변으로 나올 것이야. B 말고 에이씨. 그 다음에 서로 반대쪽 코사인을 곱해주겠죠. A한테다가는 뭘 곱해줬어? 코사인 C를 곱해주겠지. 그 다음에 C한테다는 코사인 A를 곱해주겠어. 자기가 가진 자기가 가진 변의 반대쪽을 곱해주는 거잖아. 여기는 A지, A지, C랑, C랑 곱해주는 거야. 여기는 여기가 C지, 여기는 A랑 곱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C는 C 자기 자신 말고 에이비라는 변이 들어가면서 더하기 뭐가 되느냐. 반대쪽. A니까 코사인 B가 들어가고요. B니까 코사인 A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는 알았어. 이거 쉽죠? 음, 이게 바로 코사인 제일 법칙이야. 별거 아니죠? 여기서 증명을 했어. 하고서 요게 하나 나왔지. 그러면 요 두 번째, 세 번째 유추할 수 있어야 돼. 이걸 하나하나 다 증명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 여기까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어떻게 할 거냐. 얘네들한테 각각 있잖아. 위에다가는 A를 곱해줄 거다. 여기다가 A를 곱해줄 거야. 여기다가 B, 요식 자체에다가 여기다 C를 곱해줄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첫 번째 식을 보세요. 첫 번째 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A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에이씨 코사인 B 더하기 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될 것이야. 두 번째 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B제곱이 되겠죠? 얘는 에이비 코사인 C 더하기 비씨 코사인 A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C제곱이 되겠네요. 그리고 에이씨 코사인 B 더하기 비씨 코사인 A 요렇게 될 것이야. 요까지 됐죠? 자, 요렇게 됐으면 이제부터 잘 생각해야 돼. 어떻게 하느냐? 어, 얘를 어떻게 간단하게 하느냐? 같은 것이 있으면 지워버리고 어떻게 할 것이냐? 위에 두 개를 더해. 위에 두 개를 더해주고 그 더해준 것에서 밑에 거를 빼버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봐봐. 음, 위에 두 개가 더해졌다고 치고 어머나 에이씨 코사인 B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럼 얘 지워지는데 이해할까? 그치? 그 다음에 비씨 코사인 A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지워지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위에 두 개를 더했을 때 A제곱, B제곱일 거 아니야? 그리고 밑에 거는 빼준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두 개 더해주고 얘네끼리 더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빼준 거야. 자, 그랬더니 무엇이 남았느냐면 위에 거에서 에이비 코사인 C 하나 남았지? 에이비 코사인 C 하나 남았지? 어, 이것만 두 개 남았어. 밑에 건 다 없어지고. 자, 그럼 E, A, 어, 이에이비 코사인 C 이렇게 된다는 것이야. 여기까지 이해했지? 한 줄만 알면 나머지는 아까처럼 유추할 수 있어야 돼. 자, 에이비 더하고 C를 뺀 것이야. 그랬더니 이에이비 코사인 C가 남았어. 이것을 에이비 말고 그럼 뭘 할까? B제곱 플러스 C제곱으로 해봐. 그러면 A제곱이 빠지겠지. 그리고 어떻게 되겠어? 이 비씨가 되겠습니다. 이해할까? 지금 A제곱 B제곱이니까 이에이비였잖아. 여긴 B제곱 C제곱 더해졌으니까 이비씨인 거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뭘까? 코사인 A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A, B, B, C 해서 뭐 할 차례야? C, A 할 차례네. 빼기 B제곱 했죠. 그럼 무엇이야? 이 에이씨가 되겠어. 그리고 코사인 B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코사인 제이 법칙이에요. 별거 아니죠? 여기에서 지금 유추해낸 것이 이것이잖아. 이걸 다른 식으로 쓰면은 다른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지금 이 되게 소중해. 이거 응? 지워버리면 안 돼. 자, 첫 번째가 응? 요거였어. 요게 있었고 요게 한 덩어리야. 요거 두 덩어리야. 그리고 음, 얘를 다른 식으로 하자면, 자, 요 첫 번째 식을 내가 어떻게 고칠 거냐면 이렇게 고칠 거야. 코사인 C는 여러분이 알기 쉽게 내가 이항만 시켜볼게요. 코사인 C는 밑으로 이에이비 하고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게 가장 잘 써먹는 형태죠. 요걸 가지고 우리가 아하, 어? 변이 세 개 있고 각이 하나 있으면 이 성립이 되는구나. 그러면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하나를 모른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코사인 C는 이렇다는 거야. 그래? 그러면 다른 것도 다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 볼까? 코사인 B는 어떻게 씁니까? 코사인 B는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씨가 되겠네요. 코사인 A는 어떻습니까? A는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나눠주겠습니까? 이 비씨를 나눠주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다 같은 곳에서 나온 형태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코사인 법칙입니다.